노릇노릇. 자, 오늘 여기 아후카틀이라고 하는 곳에서 아보카도 오일인데 보내주셔가지고 일단 뭐 어떤 걸 해볼까, 뭐 샐러드를 해볼까, 뭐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이게 제가 읽어본 특징 중에서 발연점이 굉장히 높아서 일반 뭐 우리가 올리브오일이나 이런 거 할 때 특정 올리브오일 같은 경우는 샐러드용으로 먹어야 된다, 뭐 굽는 요리라든지 튀김 요리라든지 이런 데 활용하면은 발연점이 낮아가지고 뭐 안 좋은 게 나온다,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요 같은 경우는 발연점이 이백칠십일 도인가로 봤어요. 제가 튀김이나 이런 거 뭐 파스타랑 뭐 이런 거 하더라도 크게 문제가 없다라고 봐가지고 오, 이게 좀 특색 있네 싶어서 약간 그런 건강한 느낌으로 어, 요 양배추 계란 전 한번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일단 패키지 자체는 굉장히 약간 그 뭐 선물용이라든지 답례품 느낌으로 이렇게 잘 나와가지고 두 병이 들어가 있다. 용량이 일단 이백오십 밀리리터 정도라 가지고 어쨌든 뭐 샐러드용이나 이렇게 먹으러 꺼내놨을 때도 신선하게 상태에서 딱 먹고 그 다음 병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. 바로 계란 양배추전을 조금 해보도록 할 건데, 이게 요런 게 보통 요 용량 조절할 때 쪼로록 해가지고 많이 한 번에 안 올라나오고 좀 그런데 요리할 때나 샐러드 드레싱 할 때 유용했던 기억이 있네요. 양배추를 요런 느낌, 약간 범벅 느낌이 됐습니다. 불 올리고 아보카도 오일 가지고 요 전을 붙여주면 되겠죠. 한번 해볼게요. 오일을 튀김 느낌으로 넉넉하게 둘러줄게요. 뭐 향은 그냥 살짝 그 식물향 같은 느낌이 나는데 뭐 아보카도 냄새가 난다든지 뭐 이런 느낌은 아니네요. 이게 약간 아보카도 약간 연두빛 느낌이 나는 것 같긴 한데 그게 뭔가 뭐 다르거나 이런 느낌은 아니네요. 그냥 맛있어 보인다. 역시 튀김은 어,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. 아후카틀, 아후카틀 아보카도 오일, 어, 뭐 이름이 좀 쉽진 않네요. 아후카틀이라는 아보카도 오일 가지고 이렇게 양배추 전, 양배추 계란 전을 만들었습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일단은 양배추 향이 제일 많이 나고 깔끔하다. 기름의 쩐내 같은 게 당연히 신선한 기름이니까 안 나겠지만 특히나 기름이 빨리 타지 않아서 더 깔끔한 느낌으로 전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어, 내가 했지만 너무 맛있네요. 거기다가 원래 아보카도 오일이라는 게 불포화 지방산이 많다고 하는데 특히 아후카틀 거는 타사 거 대비해서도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더 높다고 검증되어 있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이왕 먹을 거면 또 불포화 지방산 건강에 좀 더 좋은 걸 먹어주면 좋잖아요. 음.
아무튼 뭐 이렇게 집들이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고 본인이 직접 사용할 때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가지고 한번 구매해 보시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샐러드 드레싱, 뭐 파스타, 오일 소스, 오일 토핑, 볶음밥 다 가능한 그런 만능 건강 오일이 아닐까 싶습니다. 오늘 이렇게 재밌게 요리 한번 해봤고 다음에 또 새로운 신메뉴 신제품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